먹자.
도대체,
근데 먹을 거 많아.
나 좀 먹어야
여기 뭐 스테이크도 있고 막 베이컨도 있고.
오, 그만 먹어.
먹자.
돼지야.
다 챙겨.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뭐가 있거든, 파일이. 너네 보이냐?
파일이?
사람 시체. 파일이 말고 파일.
어, 예. 아, 눈부셔. 아, 눈부셔. 아, 눈부셔, 이거, 씨. 아, 야, 야, 이거, 씨. 눈부셔, 이거. 잠깐만. 어두운 곳으로 가야 돼, 이거.
Thank you might find this 어쩌고저쩌고.
아, 너무 어두워.
아니, 친절하게 3개 복사해놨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원래 그래. 야, keycard가 필요해, 성현아, 이거. Keycard 찾아야겠다, 이거.
부셔도 되나? 오,
야, 굴도 있어.
이거 왜 부셔? 청소하고 있잖아.
아니 제대로 못하길래.
어, 라면 있어. 컵라면.
컵라면? 한국 거야? 일본 거야?
그런 거지? 강아지 간식도 있네.
응, 개새끼 간식을 왜
포기해.
전등들이도. 스테이크 작은 덩어리가 있네? 또 내가 이 지랄이네? 우와, 이 새끼 뭐야? 언제 왔어?
죽여!
네. 물 마시기 버그 뭔데?
어, 야, 여자 또 왔어! 어, 씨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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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뭐야? 어, 너 왜, 야, 무기 집어넣어. 무기 집어넣어.
이거 다가오는데?
G, G, G.
왜 나한테 오냐, 왜? 어, 어머,
오, 미친, 씨발. 뭐야, 뭐야. <laughs>
저 개새끼가 방해하네? 어?
죽여 이 새끼 죽여! 개새끼.
<laughs>
새끼 저거.
죽여, 죽여. 이 쌍놈 새끼.
<laughs> 다고 치는 거 보소, 씨발.
지능이 높아서. 야, 이거 해변가 근처 갈 때, 우와!
어, 이거 어떻게 가냐?
<gasps> 우와.
이야, 크다.
야, 저 산 봐. 야, 이게.
와, 설사 한번.
야, 가볼래?
야, 저기 있다. 저기 보여? 하민?
왜?
빨간색.
빨간색?
저기 구형 붙은가 봐.
나는 왜 안 보이지? 일단 가자. 일단 내려가자. 가자, 가자.
여기로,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여기로 가자.
그러니까 내 말이.
미쳤네. 와. 야, 이건 그냥 씨발 진짜 개밥인데?
<laughs> 야, 보트.
저 떠 있는 거 뭐야, 저거?
어? 뭐야?
우리 나무인가? 나무가 떠다니네.
어, 진짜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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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떠다녀. 우와, 파도 봐! 어, 파도 묘사한 것 봐, 씨발.
야, 여기 조심해야 돼.
개극혐. 빨리 오라니까, 이 새끼 왜 이렇게 늦어?
상어 나온다.
구경하고 있잖아. 그래픽 구경, 이 새끼야!
알았어.
저 나무 최대한 가까운 데로 가자. 여기다 쉼터를 만든다고?
어, 저장만 해놓을게, 여기는 그냥.
어, 갈매기다. 갈매기 잡아봐야지.
야, 이거 진짜 이거 텐트 지은 거 진짜 잘 구현해놨다, 이거. 그렇지 않냐? <laughs> 얘들아, 씨발놈들아.
어, 그니까.
그러네.
사람이 죽이네.
됐다, 오케이. 저장해놨고, 이거 씨발. 가자, 저 헤엄쳐서 가자.
아, 거북아!
해체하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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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맞았냐?
아유, 감찰.
거북이 등껍질.
와, 지하 잡아.
<laughs> 아, 오케이.
아, 극혐.
거북이 고기 먹어.
와, 멋있다.
야, 거북이 등껍질로 뭐 할 수 있나? 볼까?
아우, 몸속에 저거 뭐야?
야, 거북이 backstep 하는데 뭐냐, 쟤?
죽여.
<laughs> 거북이 날아가, 씨. <laughs>
<laughs> 개웃기네.
아, 잠 어디 보자. 으악! 거북이, 씨발, 시체 표현 봐. 와, 이거 트레일러 나온 거 그대로 반영해냈네. 진짜 갓게임인데, 이거, 이 정도면.
너무 징그러워.
거북이도 올라온다.
그래서
<laughs> 등껍질 뭐야. 야,
아, 일단 죽이자, 거기도.
거북이도 올라온다. 근데 얘들 거북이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우리 근처에 와, 야, 이거 봐봐. 새끼 거북이 있어. 와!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봐.
어디?
바닥 봐봐.
에?
밑에 바닥 봐봐.
나 안 보이는데?
기어다니잖아. 안 보여?
에?
아, 진짜 바닥. 야, 알 깼어. 알 깼어. 지금 바다로 가고 있어, 거북이들이.
어? 나 안 보여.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어디서 안 보여? 어디서 안 보여?
아, 제대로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하나도 너만 보이나 봐.
그래?
성현이 보여?
나도 안 보여.
나중에 내 영상 확인해. 나 심해공포증 있거든? 무섭거든. 나 바다 밑이 지금.
서브나우티카 할래?
아, 꺼져, 씨.
그다음에 소마 볼래?
소마?
어.
꺼져, 씨.
안 무서워, 사민아. 왜 그래?
따라오고 있어, 얘들아? 어.
어.
응, 가고 있어.
<laughs> 내가 너보다 빨리 가고 있다.
야, 뭐야, 저거 옛날에 그거잖아.
내가 먼저
오! 오! 오!
바다에서 살아남기잖아.
오! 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laughs> 나 물렸어. 그 와중에, 씨발, 상황한테, 씨.
아,
<laughs> 우리 시체가 걸려가지고.
<laughs>
야, 권총, 권총. 야, 권총 걸었다, 씨발. 피구구다.
바다에서 살아남기.
아.
나도 원통.
후!
무서워, 씨발. 어, 씨. 야, GPS 얘 있다. 야, 그거 먹어라. 얘한테 GPS.
야, 권총이다.
어디?
그래, 권총 먹어.
쏴도 돼?
어, 상관없어, 어차피.
사야지. 저 상어 잡아야 상어.
야, 어차피 총은 우리한테 그거 아니야. 어차피 총은 서로 따로니까.
야, 장탄수가 안 나와. <laughs>
뭐가?
장탄수가 안 나오잖아.
R키 눌러봐.
총알. 알키?
꾹 눌러봐.
안 뜨는데?
안 떠?
안 떠, 안 떠, 안 떠, 안 떠.
9mm 사냥이지, 이거?
여기 보면 알겠지만 근처에 총알이 없어. 상어 어디 갔어?
상어 잡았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쏴. 죽었다.
컷!
상어 쏘고 있어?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나가! 나가! 나가자, 얘들아. 더 있냐? 뭐 볼 것 또 있어? 없지? 없지?
가자. 한
가자. 나가, 나가, 나가. 어이, 또 있어!
마리 또 있다.
이렇게 나가 되는 거냐, 이거?
죽였어?
어, 죽었어. 나 갈게, 얘들아.
아, 나 재장전했어, 재장전.
가자.
나 무서워. 나 심해공포증 있어.
가자, 가자. 아우.
응?
<laughs> 야, 만들었다, 모닥불.
어, 햇별. 어, 야, 모다발 근처에 그거, 진짜 그것 좀 만들어줘.
어, 근처에다 만들어야 돼?
아니야, 그냥 아무 데나 해도 돼. 근데 분위기 살려면 근처에 지는 게 낫지 않냐? 괜히.
아, 맞지.
뭐 만들어? 야, 야, 야. 야, 야, 저기, 저기, 저기.
텐트.
일로 와봐.
왜?
어,
어, 여자다! 야, 무기 내려.
어, 여자야, 여자야?
어.
어디, 어디? 온나? 온나? 어, 온나?
고기 못 주나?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씨발. 어, 왜 그래?
왜 이렇게?
왜 그래요?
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아직 우리가 어색한가 봐.
야, 권총 꺼내, 씨.
<laughs> 아니, 왜 그래? 아니, 진짜 저 텐트 완성이나 시켜.
야, 이거 너무, 너무 부실 수가 없어, 이거.
그냥 냅둬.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부시고 싶어.
얘들아, 이거, 야, 통나무 내려간다.
됐어, 부셨다.
꽃갑을 떨어요, 꽃갑을 떨어, 그냥. 야, 통나무 가져가, 씨.
야, 근데 게임이 버그가 좀 있긴 하다.
어, 있어. 어쩔 수 없지. 어? 야, 여자 뭐 나한테 뭐 준다. 줄려 한다.
어, 뭐라고?
뭐지, 이거?
특히, 너만 받아? 응?
어, 나한테 식량 줬어. 그냥 가버렸어. 고마워요, 아가씨.
씨, 나도 보고 싶다.
야, 이거, 이제 이거나 봐. 통나무나 받아, 이 새끼, 이거.
아, 기다려.
여기도 챙겨오고.
어.
막대기 내가 할게.
통나무.
C야, C? C가 뭐야?
뭐가?
하는 키가 뭐야? X야?
됐다.
E야?
2.
이게 더 튼튼한 집인가 봐.
뭘.
한숨 잘까?
야, 좋다, 집.
저장할게, 이거. 응, 일단 자자. 나 화장실 갔다 올게.